안녕하세요. 이제서야 구독자님들께 정식으로 인사를 드리게 되네요. 저는 이곳 Mulmulja 채널의 영상 촬영과 편집 등 모든 걸 담당하고 있는 물물자지기입니다. 사실 제 성격이 남들 앞에 나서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될 수 있으면 입산 수련하시는 분들 중에 그래도 저보다 나은 분들을 최대한 많이 등장시키려 노력했는데 제 마음과 달리 남들 앞에 나서는 걸 꺼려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부득이하게 제가 좀 나서게 되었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뭐 계룡산 연정원을 대표하는 수련생은 아니고요. 단지 좀 꺼려 하시는 분들 때문에 저라도 좀 나서서 공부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면 아무래도 수련하시는 분들이 조금이라도 좀 자극을 받아서 이제 공부를 좀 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에 제가 좀 나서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곳 계룡산에 들어온 지는 2012년도에 들어왔으니까 올해가 2024년이죠. 그러니까 약 한 12년 정도 되겠네요. 계룡산에 입산하기 이전엔 34년 전에 이미 다른 산에서 7년간 입산 수련을 했었고요. 하산하고 나서 연정원 3국에 3년간 근무하면서 회원들 수련 지도를 하다가 그만두고 다른 직장에서 한 12년 정도 근무하다가 여전히 가슴 한켠에 채워지지 않는 빈자리와 수련에 대한 목마름이 좀 가시지 않아서 모든 걸 포기하고 다시 이제 계룡산으로 재입산하게 되었습니다. 계룡산의 장점이라기보다는 어찌 보면 계룡산은 이제 연정원의 뿌리라고 할 수 있는 곳이죠. 봉우 선생님께서 처녀 시절부터 이곳에서 이제 수련을 하셨던 곳이고, 그리고 저희 세대뿐만 아니라 이제 선배이셨던 이전 세대의 제자분들도 이곳에서 수련을 시키셨던 장소이기도 합니다. 아주 의미가 깊은 곳이죠. 계룡산은 이제 봉우 선생님의 혼이 깃들어 있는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봉우 선생님의 묘소가 있는 곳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조선 중기 이제 구봉 송용필이라는 성인을 배출한 명산 중에 명산이기도 한 곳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곳으로 다시 입산하게 되었습니다. 봉우 선생님의 제자라면 뭐 수련 방식은 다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녁 식사하고 이제 산에 올라가서 이제 새벽까지 밤새 수련을 하고 내려와서 아침밥 먹고 이제 자고 일어나서 이제 또 좀 수련을 하다가 또 저녁밥 먹고 밤새 수련하고 내려오고 늘 같은 패턴으로 꾸준하게 이제 100일이면 100일, 뭐 49일이면 49일 쉬지 않고 수련하는 방식입니다. 제가 입산하던 때가 1990년도 9월이었는데 산속 한 400~500고지 정도 되다 보니까 9월인데도 낮에도 쌀쌀하고 밤에는 제법 추웠던 기억이 있는데 사실 첫 해는 고생을 좀 했습니다. 추위 때문에 고생됐지만 성격이 또 다 제각각인 다른 도반들과의 이제 트러블 때문에 좀 힘들었습니다. 뭐 하지만 수행이라는 게 꼭 자리 깔고 앉아서 이제 호흡만 하고 있는 것만 수행이 아니고요. 일상생활 모든 게 수행이라는 걸 좀 깨달았기 때문에 나중에는 이제 뭐 저에게 시련해 준 모든 도반들에게 감사하게 생각했죠. 덕분에 마음 공부도 많이 하게 됐고요. 속 좁았던 제 마음도 많이 넓어졌다고 봅니다. 지금은 뭐 많이 다퉜던 도반들과 아주 친하고 친형제같이 지냅니다. 그런 것들이 수련의 어떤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봉우 선생님께서 늘 하시던 말씀이 신경성이자 이제 성경신이라는 말씀을 많이 하셨는데, 공부 성공의 요지는 이제 물론 많은 게 있겠지만 저는 이제 신, 믿음, 경, 공경, 성, 정성이 첫 번째라고 생각합니다. 공부법에 대한 믿음과 스승에 대한 믿음이 없으면 뭐 천년만년을 수련한다고 해도 저는 성공 못한다고 봅니다. 믿음이 있어야 이제 수련을 하게 되고요. 뭐 수련을 하면서 이제 또 진전을 이제 맛보다 보면 아, 이게 되는구나 하고 이제 공경하고 따르게 되고, 이제 스승께서 가셨던 길을 이제 하나하나 체득하고 깨닫게 되다 보면 비로소 이제 정성이 생기게 되는 거니까요. 또 역으로 말하면 공부에 성공하려면 정성이 없이는 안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공부하면서 그냥 폼 잡고 앉아 호흡만 뭐 들쑥날쑥 하는 게 아니라 정성을 들여서 공부를 해야 하고, 정성을 들이다 보면 이제 공경하게 되고요.
공경하다 보면 또 믿음도 생기는 것이라고 봅니다. 계룡산 생활은 아주 만족합니다. 경제적으로는 여유치는 않지만 그래도 아직까지 밥벌이 할 수 있는 이제 튼튼한 몸이 있고요. 남의 집이지만 이제 기가할 수 있는 집이 있고 이 정도면 나름 감지덕지하며 살고 있습니다. 34년 수련 인생 중 가장 힘들었던 시기는 제가 입산하고 4년 뒤에 이제 봉우 선생님께서 돌아가셨는데 그때 좀 힘들었습니다. 선생님 살아생전에는 그래도 이제 수련하다 고비가 오면 선생님 찾아뵈면 질문하기도 전에 답변부터 말씀해 주셨던 분이셨는데, 선생님이 이제 가시고 나면 아, 이제는 누구한테 여쭤봐야 하나, 그리고 과연 이런 제자의 수련 상태를 다 꿰뚫어 볼 줄 아는 선생님 같은 분을 다시는 만날 수 있을까라는 생각에 많이 힘들고 슬펐죠. 그 다음에 힘들었던 시기는 이제 초창기 입산하고 나서 몇 달 동안 이제 수련의 진도가 하나도 안 나갈 때, 그때 드는 생각이, 아, 나는 왜 이렇게 수련이 잘 안 되는 걸까? 나는 이제 수련에 자질이 없는 걸까? 혹시 그동안 내가 세상을 잘못 살아왔나? 내가 혹시 나도 모르게 남들에게 못되게 굴었던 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 때 좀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수련하면서 가장 행복했을 때는 이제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이제 수련의 노정들을 제가 이제 하나하나 이제 체험해 갈 때, 아, 이게 거짓이 아니었구나. 하면 되는 거였구나. 그리고 아, 이거는 기다리면 되는 거였구나 하고 체득했을 때, 그리고 나름 수련의 진도를 맛보고 이제 선생님께 확인하러 갔을 때, 그리고 이제 또 다른 이제 숙제를 받고 올 때, 그때 가장 행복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저 또한 수련 인생이 이제 적지도 않지만 그렇다고 많지도 않은 이제 34년 인생이기 때문에 수십 년 동안 봉우 선생님의 이제 수련법을 직접 체험해 봤고 수련하면 된다는 것을 이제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죽을 때까지 수련하는 것은 물론이고 제가 심 닿는 데까지 봉우 선생님의 이제 가르침과 사상들, 그리고 우리 민족의 첫 조상이신 대왕조님의 가르치심인 이제 조식법, 이거를 좀 더 세상에 알리고 그를 통해서 이제 세계 평화를 이룩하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는 게 제 목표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호흡 수련에 입문하거나 뒤따라오는 후학들이 길에서 이제 헤매지 않고 잘 따라올 수 있도록 길라잡이 역할을 잘 해보고 싶은 게 저의 소망이자 이제 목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일단 한번 시작했으면 남들이 이제 뭐라 하든 말든 흔들리지 마시고 믿음을 갖고 꾸준히 수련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믿음 없이 이게 이제 과연 될까라는 이제 의구심을 가지게 되면 이 의구심이라는 것도 한두 끝이 없어서 나중에는 이제 자포자기하게 되는 경우가 발생하게 되고요. 도리어 스승은 이제 원망하는 경우를 이제 제법 봤거든요. 그리고 이 호흡법이라는 게 그렇게 이제 쉽게 쉽게 가는 공부가 아니라고 봅니다. 때로는 몇 달, 때로는 이제 몇 년을 기다려야 진전이 되는 상황도 오고요. 뭐 호흡이 잘못됐다 싶으면 이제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 잠심수련부터 하시는 용기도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늘 이제 제3자 입장에서 자신을 관조하시고 잘못된 점이 있으면 반성하시고 고치시고요. 시간 날 때마다 이제 성현들의 책들도 자주 보시고 늘 마음 수련을 같이 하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이제 수련하시면서 이제 구르고 구르다 보면 언젠가는 이제 남에게 이제 말을 못 하더라도 스스로만큼은 기뻐하는 단계가 올 거라고 봅니다. 옛말에도 뭐 도를 들으면 상제는 옷깃을 여미고 중재는 이제 뭐 긴가민가하고 하재는 웃어 넘긴다는 말이 있는데, 상제는 못 되더라도 적어도 웃어 넘기시지는 마시고 믿고 꾸준히 수련하시다 보면 언젠가는 좋은 결과가 있으리라고 봅니다.